하루는 교회에서 집사님들과 소그룹 모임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특별히 그날엔 청지기와 또 헌금 생활에 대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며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였는데요. 자유롭게 토의를 하고 또 질문과 답변을 하며 시간을 가지던 중에 어느 집사님께서 바로 전 안식일에 있었던 한 경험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분이 안식일에 교회에 오셔서 감사 헌금으로 10,000원을 드리려 준비하고 안내데스크 헌금함에 그 헌금을 막 드리려던 찰나 마음속에 드는 한 생각이, 내 지갑에 아직 여윳돈이 더 있는데 10,000원이 아니라 더 꺼내 20,000원을 드리면 하나님은 더 기뻐 받아주시겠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을 더 꺼내놓고 이제 20만 원을 드리려 하는데 또 드는 생각이, 그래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아직 지갑에 있는 10,000원을 더 더해서 조금 더 후히 드리자. 그래서 3만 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일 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교회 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자꾸 기도하는 중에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날 지갑에 5만 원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건드리지도 않고 10,000원짜리로만 헌금을 드린 것이 자꾸 죄송스럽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마치고 다시 안내 데스크로 가서 결국 5만 원으로 바꾸어 감사 헌금을 드리고 나서야 이분의 마음이 조금은 편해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소그룹 시간에 그 안식일의 경험을 이야기하시며 질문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도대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는 얼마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건가요? 또 헌금은 얼마를 드려야 스스로에게도 만족스러운 헌금이 되는 건가요? 지갑에 있는 전부 다인가요? 11금이야 정확히 10분의 1로 구분해 놓으셨으니 계산이 쉽지만 그 외에 다른 헌금들은 도대체 어느 정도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흡족히 받으시고 또 스스로에게도 만족스러운 헌금이 되는 겁니까? 그리고 그 질문을 하시며 이 집사님의 마음속으로 고민하시는 한 성경 말씀이 있었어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 등장하는 한 과부는 분명히 기록처럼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립니다. 특별히 이 말씀과 동일한 장면을 기록하는 마가복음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 과부가 드린 헌금을 자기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라고 기록합니다. 물론 실제적인 액수로는 적은 금액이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 돈은 그녀의 수중에 있는 생활비 전부, 모든 소유였습니다. 전 재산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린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과부의 이 행동을 주목하여 보시고 칭찬의 의미로 말씀하셨죠. 이 집사님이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고민이 되는 거예요. 목사님, 그렇다면 이 구절은 우리도 이 과부처럼 하나님께 전 재산을 헌금으로 드려야 기뻐하신다는 말씀인가요? 물론 우리가 이 과부처럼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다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복되고 감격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헌금은 양이 아니라 드리는 정신이죠. 예수님은 이 과부가 드린 전부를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과부가 드린 정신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헌금을 드리실 때에는 전부를 드리기 이전에 진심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게 이 말씀이 주는 헌금에 대한 답변이겠죠. 그런데 사실 이 과부의 이야기는 잘 살펴보면 단순히 헌금에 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보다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내용은 헌금이지만 그 이상의 교훈이 담긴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과부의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사실 저는 이 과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며 가장 먼저 이 본문 속에서 두 부분의 기록들을 좀 주목해 보게 됩니다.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여러분이 두 구절을 보면 무엇에 집중하게 되나요? 사실 우리들은 이 두 구절에서 다 X에만 집중합니다. 두 렙돈 그리고 생활비 전부. 당시의 노동자들의 하루 일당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렙돈은 한 데나리온의 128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이 한 렙돈입니다. 하루의 일당을 10만 원으로 잡으면 약 1,500원가량 하는 금액이 두 렙돈입니다. 그렇게 이 과부는 상당히 적은 금액을 헌금으로 드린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1,500원이 그녀의 생활비 전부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기록에서 그 금액보다 더 중요한 것을 알아채야 합니다. 이때의 상황을 좀 생각해 보세요. 부유한 자들은 다 자랑스럽게 좋은 옷을 입고 와서 딸랑딸랑거리는 소리를 내며 헌금을 드립니다. 그에 비해 이 과부는 어땠을까요? 시대의 소망에 보면 두 렙돈 헌금을 내는 과부의 이 순간의 모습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 수중에 있는 예물을 보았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예물에 비교하면 매우 적은 것이었으나 이것은 그의 소유의 전부였다. 자기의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그 여자는 급히 두 렙돈을 놓고 빨리 돌아갔다. 이 장면을 보면 과부는 자신의 헌금 내는 것을 숨겼습니다. 헌금 내러 가는 것도 눈치 받고 분명 헌금궤에 넣을 때에도 자신이 얼마를 내는지 사람들이 절대로 알지 못하게 숨기며 급히 내고 도망가다시피 갑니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 아무도 몰랐어요. 그녀가 얼마를 헌금으로 드렸는지, 무엇보다 그녀의 현재 생활이 얼마나 가난했는지, 먹을 음식도 없고 당장 하루를 살 수 있는 돈도 그녀의 수중에 없다는 것은 더더욱 아무도 몰랐죠. 1,500원이 전 재산이라는 것을 우리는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그녀의 절망적인 속사정을 몰랐고 관심 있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오늘 우리는 그녀가 얼마를 냈는지를 정확히 압니다. 그 1,500원이 그녀의 전 재산이었다는 것 또한 우리는 이미 잘 알죠. 어떻게 알까요? 성경에 기록돼 있어서 알죠? 그럼 이 말씀의 저자는 그녀가 숨기고자 했던 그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그 순간 그녀의 모든 상황, 드려진 헌금의 액수, 그녀의 삶의 가난함, 그리고 그 가운데서의 귀한 헌신, 그 모든 것을 누구는 아신다는 겁니까? 예수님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관심조차 없는데 그녀의 모든 상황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그녀의 마음속 고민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의 헌신이 얼마나 값진 것이었는지 사람들은 모르고 그녀는 숨겼지만 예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재정 관리는 누가 하고 있으십니까? 꼭 누가 해야 된다는 정답은 없습니다만 어찌되었든 가정에서 돈을 관리하는 사람은 책임이 있기 때문에 참 중요하죠. 지금 저는 저의 모든 권한을 다 제 아내에게 빼앗기고 하루하루 용돈을 받아 쓰지만 신혼 초에 제가 재정을 직접 관리하며 담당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유학 시절에 가장 재정적으로 어렵고 부족했던 시기인데요. 얼마나 돈이 많이 드는지. 그런데 정작 아무런 책임이 없는 제 아내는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또 염려도 하지 않고 돈 염려는 누구만 할까요? 저만 합니다. 중간중간 아르바이트비가 들어오고 또 한국에서 돈을 보내주시면 처음에는 조금 넉넉한 것 같은데 나갈 돈이 좀 많은지 학비며 생활비며 계속하여 부족한 것입니다. 지금도 제 아내는 그때의 지나온 상황을 잘 모르는데 정말 그 당시에 당장 그날 쓸 돈도 없던 적이 있었어요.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어떤 때는 내일 학비 내야 하는 날인데, 내일 집세 내야 하는 날인데, 혹은 내일 손님을 초대하기로 했는데 냉장고에 음식도 없고 돈도 없고 거기다 그 모든 상황들은 저만 알고 혼자서만 걱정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건 단 한 번도 집세를 밀려보지 않았어요. 학비를 한 번도 밀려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끼도 굶어본 적도 없고 손님을 초대하여 부족하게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기적처럼 과일이 생기고 음식이 생기고 또 편지로 누군가가 수표를 보내주기도 하고 성경의 기록처럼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경험하는데 지내는 몇 년 동안 남에게 꾸어줬을지언정 단돈 1,000원도 꾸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제 통장의 잔고를 저만 아는 줄 알았는데 누구도 아세요? 하나님이 아세요. 그리고 때에 따라 정확하게 도우시더라고요. 그것도 돈을 미리 줘버리면 다른 데 다 써버리니까 그렇게 낭비하지 못하도록 딱 필요한 때에 정확히 필요한 만큼만 마음의 염려와 고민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얼마나 세세하게 하나님이 알고 챙기시더라고요. 오늘 말씀 속 과부의 경험이 이와 같았습니다. 다 아셨어요. 시대의 소망에는 계속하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기의 행동이 이해와 평가를 받고 있다고 느꼈을 때에 그 여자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가득 찼다. 그 전재산인 헌금을 드리는 순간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죠.
숨기며 재빨리 도망치듯 떠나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아무도 신경조차 쓰지 않았지만 한 분만은 주목하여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죠. 그분은 이 여인의 마음과 이 여인의 상황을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이 여인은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고 계시는 분이 있음을 깨닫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과부에 대한 말씀에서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것은 그녀가 드린 헌금의 액수가 아닙니다. 이 여인의 어려웠던 상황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다 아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염려, 고민, 억울함, 그리고 소망까지도 이 땅 아무도 몰라주고 누구도 공감하지 못해도 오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상황을 다 아십니다. 그 사실에 힘을 얻으셔야 합니다. 특별히 이 과부의 헌금 드린 이후의 내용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영감에 그래도 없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도우셨는지, 혹은 그녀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한 증언의 기록 속에서 이 과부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지를 분명하게 바라봅니다. 그대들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그분은 당신의 자녀들의 필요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분은 우리들의 필요에 절대로 무관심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 오늘 우리들의 상황과 마음을 다 아시고 이젠 그 필요에 절대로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분명히 과부를 위하여서도 그리스도께서는 역사하셨겠지요. 그리고 그녀는 이제 더욱 하나님께 헌신하는 여인이 되었겠죠. 이것이 과부에 대한 말씀에서 얻게 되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민과 오늘 우리의 마음속 간절함이 무엇이든지 간에 예수님께서는 이미 아시고 또 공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분은 알기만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필요와 간절함에 무관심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에 이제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분 안에서 꼭 힘과 능력을 얻고 신앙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이 과부의 이야기에는 중대한 또 다른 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 과부의 두 렙돈 헌금 이야기를 보다 잘 이해하려면 이 본문 앞과 뒤로 기록되어 있는 성경 기록을 좀 보시면 좋습니다. 과부의 이야기 바로 앞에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저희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당시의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에 대한 기록인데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과부 얼마나 믿음이 충실합니까? 그런데 이렇게 믿음에 충실한 과부가 왜 이토록 가난하게 되었을까요? 그 모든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단서를 재림교회 성경 주석에서는 기록합니다. 과부의 빈곤은 이때 그곳에 있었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 중 어떤 이의 탐욕에 기인된 일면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리스도는 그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라고 말했다. 당시 교회의 지도자들이라고 일컫는 서기관들, 그리고 스스로 철저하게 신앙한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 그들은 사실 과부의 재산을 삼키는 자들이었고, 분명히 과부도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재정적인 손해를 그들 때문에 분명 겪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과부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기를 치고 돈만 밝히고 또 겉과 속이 다르고 아무런 본받을 만한 것도 없고 마주하기도 싫죠. 그날 그 자리에서의 과부의 마음이 분명 그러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과부의 이야기 바로 뒤에 있는 말씀은 또 기록하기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미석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그 뒤에 말씀에서는 이 성전이 헌물로 꾸며진 것이라는 내용을 언급합니다. 즉 드려진 헌금, 많은 부분은 성전을 보수하고 꾸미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과부가 드린 전재산의 헌금도 역시 그 성전을 보수하고 꾸미는 데 활용될 것이었지요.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성전은 어떻게 될 것입니까? 무너질 것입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처참하게 무너질 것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과부가 헌금을 드리는 의미가 있나요? 헌금으로 성전을 보수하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까? 어차피 무너질 것인데요.
제가 이 말씀들에서 무엇을 설명하려는지를 아시겠습니까? 이 과부의 헌금 드리는 이 이야기 앞뒤의 내용을 보면 과부의 입장에서는 다 답답한 상황뿐이에요. 헌금 드릴 마음이 싹 사라져버릴 만한 내용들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삼켰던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 그리고 곧 무너질 성전. 특별히 시대의 소망의 한 기록은 더더욱 과부의 마음이 암울했음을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적은 돈을 보관하여 자신을 위하여 쓰도록 충고했을 것인데 그 이유는 살찐 제사장들의 손에 넣어주면 연보궤에 들어온 많은 값진 예물들 가운데 그것은 보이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다. 주변 사람들이 과부에게 이야기합니다. 너 그거 내지 마. 금액도 적고 더군다나 살찐 제사장들, 너를 가난하게 만든 그 장본인들, 그들의 손에 맡겨지면 어차피 잘못 사용되어질 텐데 그거 왜 드려? 아깝잖아. 여러분, 사단이 하는 가장 핵심적인 일은 우리를 억지로 죄짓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도 될 만한 이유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헌신하지 않아도 될 만한 이유들을 떠올리게 만들죠. 과부에게 그렇게 했어요. 그녀가 헌신하지 않아도 될 이유들을 떠올리게 만들었죠. 그런데 이곳에서 그녀가 가진 마음을 한번 보시죠. 그 여자는 성전 봉사는 하나님의 명하신 것임을 믿었으며 성전을 유지하는 데 그의 최선을 다하려고 애썼다. 그 여자는 그가 할 수 있는 것을 하였다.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였다. 제사장, 신앙한다는 자들, 바리새인들, 자신에게 늘 피해주고 이 드려진 헌금이 그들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적절하지 않게 사용될 것을 잘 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할 수 있는 헌신을 한다. 이 사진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묘비입니다. 그곳에는 한 명언이 기록되어 있죠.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 나무를 심겠다.
철학자 스피노자의 말이라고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이 말은 마틴 루터가 남긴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진위를 확인할 길은 없지만 적어도 마틴 루터의 살아온 삶은 이 말과 동일한 삶이었습니다. 로마의 권력 앞에 그저 한 사람인 자신의 힘은 연약하지만 생명이 위협받고 결과를 알 수 없고 그를 지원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래서 모든 상황들이 하나같이 다 그로 하여금 주저하도록 만드는 이유들이 되었지만 그래도 오늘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해야 할 일을 한다. 성경에 이런 기록이 있죠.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지표로 삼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세상에 핑계 없는 무덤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더 헌신하지 못하게 만들고 신앙에 더 전진하지 못하게 만들고 전도하지 못하게, 예배를 세우지 못하게, 안식일을 구별하지 못하게, 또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기도하지 못하게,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수만 가지 이유들은 언제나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과부에게도 하나님께 헌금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영적인 일들에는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상황에 구애받습니다. 상황에 따라, 마음에 따라, 또 상대방에 따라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결정과 행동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우리의 헌신은 상황에 구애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게 내게 무슨 상관입니까? 코로나 이 질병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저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분께 충실할 뿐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한 과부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정신입니다. 그게 나에게 무슨 상관이냐? 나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헌신한다.
오늘 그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신앙하며 살아가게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이 과부의 이야기에서 얻는 교훈, 오늘 우리의 마음에 꼭 새겨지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민과 간절함을 아시고 공감하십니다. 그분은 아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필요에 절대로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그 사실에 힘을 얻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오늘도 우리를 영적으로 주저하게 만드는 이유들이 수없이 많이 있지만 그것들에 주목하는 것은 분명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그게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는 그저 충실하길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이웃들에게는 아름다운 감화가 끼쳐지는 일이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